안녕하세요. 김준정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현장은 5600만원으로 샤시 포함 올수리 진행했던 구축 44평 아파트인데요. 인테리어 견적 5600만원이면 44평 구축 아파트를 어디까지 고칠 수 있을지 제가 직접 진행했던 현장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현관입니다. 고객께서 신발장에 간단한 것들을 장식할 선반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하셔서 가운데 선반이 들어간 디자인의 신발장을 설치하였습니다. 현관의 우측에는 템파 디자인으로 목공 및 필름 작업하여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중문은 삼연동 중문으로 시공하였고, 고객께서 현관에서 집 내부가 보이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하셔서 유리는 불투명한 유리를 사용해야 했는데요. 미스트 유리를 사용해도 되지만 집의 전체적인 포인트 디자인이 템파 디자인이었기 때문에 비슷한 느낌의 모류리를 선택하였습니다. 중문을 열면 복도가 나오는데요. 복도 끝에 공간에는 장식품들을 장식할 수 있는 디스플레이 공간으로 만들었습니다. 거실으로 들어오면 깔끔한 분위기의 거실이 펼쳐지는데요. 이번 고객께서는 거실 확장을 원치 않으셔서 확장을 하지 않는 대신에 폴딩 도어를 설치하여 원할 때는 확장을 한 것처럼 사용하고 원치 않을 때는 거실과 발코니를 분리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많은 분들이 폴딩 도어를 설치하실 때 놓치시는 부분들이 거실을 확장하지 않았기 때문에 발코니 부분에 천장 공사를 안 하시기도 하시는데요. 천장 공사를 해주어야 3인치 매립 조명으로 조명 환경을 개선할 수 있고, 발코니 창 앞에 커튼 박스를 만들어 커튼을 바깥에 설치함으로써 공간이 더 넓어 보이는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또 이번 현장의 거실 주방은 목공사를 통해 모든 벽체를 반듯하게 잡아주었는데요. 덕분에 공간의 면과 선이 깔끔해져서 공간에 고급스러운 분위기가 더해졌습니다. 주방입니다. 고객께서 수납이 많았으면 좋겠다고 하셔서 주방으로 향하는 다이닝 공간의 좌측 벽에는 상하부장으로 구성하여 수납력을 대폭 향상시켰습니다. 상하부장의 가운데는 홈바로 활용할 수 있는 우드 선반을 넣어 공간에 포인트를 주면서도 실용적인 디자인으로 만들었습니다. 다이닝 공간의 우측에는 나무간살 디자인의 입체적인 아트월을 시공하여 공간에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주방의 싱크대는 일자로 구성하였고 라인 조명을 주방 안쪽까지 설치하여 시각적으로 주방이 넓어 보이는 효과를 주었습니다. 욕실입니다. 600에 600 타일으로 시공하여 고급스러운 욕실으로 디자인하였습니다. 조도는 은은하게 설계하여 편안한 분위기의 조명 환경으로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오늘 5600만원으로 샤시 포함 올수리 진행했던 44평 아파트 현장 보여드렸는데요. 저희가 진행했던 다른 현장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인스타그램 오시면 다른 현장들 다양하게 보실 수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현장 사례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